한 핏줄 한민족인데 차별이 일상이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사선을 넘어온 북한 이탈 주민들입니다. 특히 탈북 청소년들에게는 차별과 편견이 더 큰 상처가 되기도 하는데요. 탈북 청소년들을 사랑으로 보듬어온 특별한 아빠가 있습니다. 전은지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새터민 청소년 그룹 홈 가족은 혈연은 아니지만 끈끈한 가족입니다. 시작은 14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김태훈 씨가 2005년 서울대교구 민족화해위원회에서 탈북 청소년들을 돕는 봉사활동을 하다가 방황하는 하룡이를 만난 것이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 매력은 있는데 너무나
이후 김 씨는 다니던 직장을 나와 탈북 청소년들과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18명의 탈북 청소년이 김 씨와 함께 살았거나 살고 있습니다. 김 씨가 마련한 보금자리 가족엔 특별한 규칙이나 약속이 없습니다. 그저 고향을 떠난 아이들이 내 집처럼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왔습니다.
그래야지 아이들이 편하죠. 내 집인데 이게 어떤 기숙사처럼 어떤 단체 생활처럼 무슨 요일엔 뭐 해야 되고 나는 무슨 담당해야 되고 막 이런 언제는 또 뭐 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이게 과연 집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자기 마음대로 막 팬티바람으로 집에서 돌아다니고
김 씨는 탈북 청소년들을 향한 차가운 시선을 바꾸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미술 전시회나 음악회도 열고 지역단체와 함께 남북 청년밥상 정상회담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북한과 가까운 철원에 탈북 청소년들을 위한 자립 공간도 만들었습니다. 김 씨의 소망은 탈북 청소년들이 평범한 대한민국 청소년 대우를 받는 것입니다.
그 해당 학교 아이들이 다 보고 그다음에 그 영화 갖고 이야기하는 시네 그렇게 우리 아이들에게만 너무 엄한 잣대를 대요. 우리 아이들에게만. 그러니까 너는 정말 목숨을 걸고 북한에 넘어와서 이렇게 살고 있으면 남들보다 더 열심히 뭘 해야 되고 공부도 막 정신 차려서 바싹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우리 아이에게는 너무 엄한 잣대를 대요. 이 아이들은 그냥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이
북한 이탈 주민들이 이웃과 친구가 되는 사회.
그때 이제 막 아이들이 막 굉장히 큰 환호와 함께 최근 몇 년 전부터 이 사회에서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요.
이것이 김 씨가 생각하는 진정한 국민 통합입니다.
국민 통합. 우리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저는 도대체 통합이 뭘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통일은 아닌데 통합은 뭘까? 그러니까 저는 우선 이 사회에 살고 있는 북한 이탈 주민이 그냥 우리 사회에서 아무 어떤 선 없이 어떤 장벽 없이 그냥 우리와 쉽게 그냥 이웃이 되고 친구가 되고 어떤 색깔론으로도 바라보지 않고 선을 긋지 않는 게 사실 저는 국민 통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김태훈 씨는 아이들과 함께 명절 차례상을 차릴 때마다 마음이 아프다고 했습니다. 탈북 청소년들이 고향에서 명절을 보낼 수 있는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예, 성묘도 못 가고 살아계신 나의 부모, 그다음에 그때 친인척들에게 인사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제일 가까운 곳 철원으로 가서 철원에서 멀리 고향을 내다보면서 또 상을 차려요. 그래서 상을 차리고 차례를 지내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는 그런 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렇게 자기 집에서 해야죠. 그리고 가끔 저랑 만나줘야죠. 예, 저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매력은 있는데 너무 근데 그분은 이제 연세도 지극하신 분들이 대부분 그러신데, 그러니까 이게 나쁜 뜻을 한 거 전혀 아니에요.
김태훈 씨는 오늘도 기도합니다. 탈북 청소년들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꿈과 희망을 갖도록 해달라고 말입니다.
저의 기도 지향은 그거예요. 그냥 우리 아이들이 상처받지 않고 건강하게 좀 살았으면, 지금 이 대한민국에 잘 정착할 수 있었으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처를 받아도 여기 안에서 여기 대한민국 사회에서 상처를 받았으면 이 대한민국 상처에서 다시 또 치유가 되고 이렇게 반복이 돼야지 건강한 성인으로 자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그런 매력은 있는데.
cpbc 전은지입니다.